같이 플레이할래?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허니프렌즈라는 퍼즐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허니프렌즈라는 퍼즐 게임은 약간의 머리를, 퍼즐 게임답게 머리를 써야 되는 그런 게임인데요. 머리하면 누굽니까? 양띵TV의 최고의 브레인 일지도 모르는 바로 이 콩콩이. 예? 두뇌가 명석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진짜 믿기지지 않겠지만 콩콩이가 나름 공부를 잘하는 편이었어요. 예? 반에서 한 50등, 50% 정도? 딱 절반은 같다. 그 정도면 그래도 공부를 잘하는 편이잖아? 공부를 안 했음에 불구하고 그렇게 시험 점수가 나왔다는 거는 머리가 아주 좋다는 거거든요. 바로 이 머리로 푸는 게임 허니프렌즈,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이렇게 들어가보다 보면은 열대우림이라는 커다란 챕터들이 있어요. 이 A부터 시작해서 B, C, D, E, F, G, H, I, J, K, L, M, N 까지 있는 것 같은데, 이 A에 뭐 20개 챕터를 다 깨다 보면은 이렇게 다음 B 챕터가 열리고 C 챕터도 열리고 D 챕터도 열리고 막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열리는 그런 거겠죠? 물론 이 챕터를 다 안 깨고도 이렇게 B 챕터를 현금 얼마를 주고 열 수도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한번 튜토리얼부터 차근차근 1레벨 1챕터부터 한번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귀여운 꼬마 친구가 꿀을 좋아하는 곰 친구, 저죠? <laughs> 꿀벌집을 모아다 가져다 주면 됩니다. 블록을 탭할 때마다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십자 모양의 길은 사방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길이 이어지면 어두웠던 블록이 밝아지고요. 길이 이어지면 꼬마 친구가 곰 친구에게로 가는 길에 있는 꿀벌집을 먹으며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깼땅! <laughs> 뭐 1레벨이라서 가벼웠네요. 귀여운 꼬마 친구는 무조건 이어진 길에 직선 방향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십자 모양의 길로 연결되어 있더라도 곰친구에게 갈 수 없습니다. 블록을 탭해서 길의 방향이 한쪽으로만 이어지도록 변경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꿀도 다 먹고 곰친구에게도 갈 수 있고. 벌써부터 이해를 다 해버렸어. 아, 콩콩이 너무 똑똑해. 콩콩이 너무 똑똑해. 다음. 뭐 이 게임은 이렇게 꿀벌을 다 모아다가 곰에게 주는 게 제일 포인트겠죠? 여기서 중요한 거, 이 꿀의 포인트 3개 당연히 다 받아야겠지? 고마워 친구라는 문구가 뜨게끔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밑으로 이어주고 직선길로 이어주면 뭐 가볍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말 가벼운 게임이에요. 저한테 이 머리 쓰는 게임은 정말 가볍지 아니한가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하! 이 정도 게임은 정말 나에게 솜설털? 다음 게임. 레버를 조종해서 곰친구를 구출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오, 약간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머리를 이제 조금씩 써야 되기는 그런 게 있어요. 이쪽을 이렇게 갔다가 십자 모양으로 바꿔주면, 그렇지. 머리 좋아요? 에? 머리 좋아요. 아, 머리가 너무 좋아요. 자, 여기 일단 십자 모양으로 해준 다음에 요 모양. 그렇지. 이거 좀 너무 쉽게 플레이하는 거 아닌가? 장훈님, 저기 죄송한데 이 게임을 이렇게 잘해버리시면 저희 쪽도 곤란합니다 하면서 허니프렌즈 제작자분들이 좀 싫어할 만한데? 오케이. 자, 일단은 십자 모양으로 조정을 해준 뒤에 돌려서 곰친구한테 가면 언제쯤 못할까? 언제쯤 못해질까? 여기 한번 갔다가 요쪽으로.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귀여운 꼬마 친구가 곰친구의 나무 사이가 바로 바뀌었습니다. 길을 꼬마여 숲을 속으로 이동시켜보세요. 이렇게? 숲을 속으로 이동하면, 오! 연결된 숲풀로 이동하는구나. 오케이. 어떤 시스템인지 이해해버렸다. 이해해버렸다. 이제 클리어하는 건 금방 하겠다. 자, 여기는 이쪽으로 한번 연결해서 이쪽으로 연결되면은 플러스로 이렇게. 그렇지. 너무 쉽게 깨버린다. 혹시 장훈님 도핑 테스트 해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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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는 그런 치사한 행동하지 않아요. 너무 똑똑하기 때문이죠. 자, 일단은 아래로 가야 되는 것 같죠? 아래로 가서 포탈을 탄 뒤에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위로 올리면? No no no. 가벼웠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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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게임 가볍다. 신선하게 만들었지만 너무 쉽다. 내가 한 흥미를 느낄 수 있을 정도는 한 F 챕터 정도? 자, 이쪽으로 돌렸다가 이렇게 돌리고 여기 가운데를 후라스로 돌리면 그렇지! 와, 진짜 이렇게 쉽게 깨버리면은 훈이 이거 어떡하냐? 어? 아, 머리가 너무 좋아져 버렸다. 이쪽으로 돌렸다가 여기로 돌렸다가 이쪽으로 돌리면 훈이야, 머리가 너무 좋은 거 아니냐? 근데 이게 진짜로 보자마자 이렇게 해답을 달아버리니까 콩콩님 이거 미리 해보신 거 아니에요? 라고 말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큰일인데. 아, 자, 다음 아래로 내려가서 오케이. 자, 한 번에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 한 번에 이렇게 하면은 표 나와서 한 번에 기립박수! 아하! 한 번에 깨는 것까지 마스트.
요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좀 어렵다. 땡겼다가 이렇게? 오, 훈아, 이런 것까지 쉽게 해버려. 어떡해? 훈아, 이런 것까지 쉽게 하면 어떡하냐고. 훈아. 와. 자, 열대우림 20레벨 아니야? 20레벨이면 챕터가 열리지 않나? 40레벨까지 있구나. 뭐 40레벨 한 번에 깨드릴게요. 금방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곰탱이들을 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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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되죠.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꿀을 다 먹어버렸어요. 꿀을 그냥 빨아버렸어요. 다음 플러스 이렇게 하면 아, 싹싹 그냥 밥알 한 통까지 그냥 싹싹 긁어가지고 입에 다 넣어버렸네. 아, 한번 열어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연결해서 요렇게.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여기 난이도가 좀 낮은 편이긴 해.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고 계시죠? 근데 그게 아닙니다. 훈이가 어메이징 어썸하게 잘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진짜로. 진짜로. 이렇게 하면은 한 번에 와우. 빰빠라빠빠빠라빠빠빠. 자, 여기도 이쪽으로 연결하고 이렇게 하면은 안돼! 다시. 안돼 안돼 안돼. 별 하나를 안돼. 이거 가운데 거부터 해야 되는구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만. 별 하나 먹으면 이게 사람이 자존심이 있지. 어? 사람이 자존심이 있지. 이거 하나 먹으면 어디다 누구 코에 붙여. 어이가 없어가지고 정말. 이렇게 한번 당겨줬다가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그렇지.
자, 다음. 요거는 좀 어렵겠네. 좀 머리 쓰는 맛이 있겠어요. 자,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가서 요렇게. 오케이, 완벽한데요? 한 번에 됐어. 너무 완벽해서 지금 방금 사람들의 함성 소리를 즐겼습니다. 너무 잘한다고. 자, 여기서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그렇지. 다음 이쪽으로 빠르게 연결해주고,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지. 아! 아! 잠깐만. 여기에 플러스 모양 만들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땡기고 플러스 모양. 오케이. 한번 실패가 있어서 여기는 좀 마음에 안 드는 챕터네요. 자, 다음 이쪽으로 갔다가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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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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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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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세 개 꽉 채워야 돼. 자, 이렇게 보고 이렇게까지 가는 건 맞아. 여기서 이렇게 위에 그 수풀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가는 건 맞는데 요거를 이렇게 돌려야지. 그렇지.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서프라이즈. 아니! 안돼! 다시 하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버려야지. 그렇지. 오, 깜짝이야. 아우. 그 다음에 여기도 약간 어려운 스테이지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일단은 여기까지는 맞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열어준 거를 여기를 반대편으로 이어주면 뭐야, 피아노 안 쳐? 피아노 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여기 밑에 거를 이어주고 요런 식으로 해주면 미안. 자, 이번엔 여기 버튼을 열어주고 십자가 모양. 오케이. 콩콩님이라면 당연히 해낼 줄 알았습니다. 이제 얘네들도 얼굴이 상당히 편해 보이지 않나요? 아, 콩콩님 꿀을 너무 먹었습니다. 꿀 좀 그만 빨고 싶어요. 안돼, 너네는 오늘 꿀 빨고 죽을 목숨들이야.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맞나? 아닌데. 잠깐만. 큰일 났다. 다시 해야 돼. 여기서 십자가 모양. 오케이. 이렇게 해줘야지. 빠빠빠빠. 뚜뚜루뚜뚜뚜뚜뚜뚜. 자, 끊어주고 여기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그렇지. 38단계까지 너무 쉽게 와버렸는데? 이거 B 챕터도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하, 장훈한테는 조금 너무 낮은 난이도가 아니었나. 저한테는 한 F 정도가 확실히 낫겠네요. 자, 이쪽으로 여기 좀 어렵다. 여기 어렵네. 여기 어렵다. 오, 오, 야, 여기 상당히 어려운데? 아래로 있고, 아니야. 십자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어줘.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를 사거리를 이렇게 쓱 순회 공연 요렇게. 이게 바로 콩콩입니다. 뭐야 이건? 40단계거든요. 아, 뭐 이거는 요렇게. 자, B단계가 열렸습니다. B챕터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예. B챕터에는 과연 어떠한 어려운 것들이 있을지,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었다가, 아! 요거를 먹어야 되거든? 이 아래에 있는 거? 먹는구나, 먹는구나. 오케이. B단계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이게 챕터가 되게 많아서 여러분들이 천천히 무언가를 하면서 그냥 하루에 오늘은 몇 챕터를 깨야지 하면서 막 이거 꿀을 다 먹는 거를 집중해가면서 하면은 아마 한 달, 두 달, 세 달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허니프렌즈라는 이런 퍼즐 게임들, 이런 식 허니프렌즈라는 이런 두뇌를 쓰는 게임은 뭐 머리 순환에도 되게 좋잖아요? 여러가지 뭐 이렇게 업무를 보고 있다든지, 또 혹은 학생분들은 수업을 하고 있다든지, 그럴 때 이런 두뇌 쓰는 게임 잠깐 해주면은 머리도 살짝 풀리고 되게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 십자가 모양으로 여기를 바꿔주면 되겠죠? 곰친구가 이게 행가래를 해주잖아. 행가래를 하는데 던진다? 이렇게 던져. <laughs> 나도 저런 행가래 한번 받아보고 싶다. 제가 덩치가 있다 보니까 행가래는 좀 힘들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 번쯤은 저렇게 받아봐도 재밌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잠깐 가져봤습니다. <laughs> 자, 여기 이렇게 이어주면 한 번에 먹겠죠. 저렇게 행가래 받으면은 윗공기도 받고 되게 좋겠지. 부럽다. 십자가 이쪽으로 돌려주고, 자, 이쪽으로 돌려준 다음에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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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쪽으로 십자가 한번 했다가 십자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꿀 다 먹어줘야지. 꿀은 여러분들 하나라도 놓칠 수 없어요. 아시죠? 자, 이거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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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한 번에 됩니다. 자, 열대우림 B 10레벨까지 한번 깨봤는데요. 저에게는 너무 재밌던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 쉬웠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마 <laughs> 보통 이런 머리 쓰는 게임은 아마 한 여기 이 챕터부터는 완전 저는 지옥을 맛볼 거예요. 아이, 제발 한 번만 깨주게 해주세요 하면서 막 눈물을 흘릴 정도로 아마 여기서부터는 꿀 한 개 챙기기도 좀 어렵지 않을까, 그 정도로 아마 어려울 걸로 예상되는데, 한번 여러분들은 이 챕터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깨가면서 혹은 결제를 하셔서 이 마지막 I 챕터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 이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영상을 만약 찍으셨다 그러면은 event@treasurehunter.co.kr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당첨자분들에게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당첨자들은 게임 고등학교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게임의 쿠폰 번호는 부산 플러스 숫자로 원스토어에서 받으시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원스토어에서 다운받는 거 원스토어 <laughs> 잊지 마시고요. 이 게임을 끝나고 나서 쿠폰 번호가 꼭 나오니까 그 쿠폰 번호 꼭 입력해서 상품 받아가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저는 허니프렌즈 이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 여러분들도 이 게임을 하셔서 과연 몇 챕터까지 갔는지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는 어디까지 갔습니다. 콩콩님, 저는 I 단계 어디까지 갔어요? 콩콩님, 저는 끝까지 다 깼어요. 개쩔죠? 이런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댓글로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laughs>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른 게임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허니프렌즈 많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운로드는 아래 하단 링크, 하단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많이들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게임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음에 봬요.